열심히 사는데 왜 제자리인 것 같을까요? 매년 목표는 세우지만 작심삼일로 끝나는 이유, 그건 당신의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잠재의식이 당신의 과거의 데이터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Glichee 응원단 글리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뇌에 성공의 내비게이션을 입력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의 정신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잠재의식은요, 현실과 상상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도 그럴만한 게 어차피 여러분 뇌에는요, 여러분의 감각기관에서 들어오는 전기 화학 신호만 들어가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의 뇌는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져서 여러분의 망막 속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의 뇌까지 들어온 전기 신호인지 아니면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전기 신호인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회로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잠재의식은 현실과 상상을 구별하지 못해요. 우리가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한다면 잠재의식은 그대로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목표를 명확하게 언어화하고 시각화한다면 잠재의식은 그때부터는요, 그 목표를 이룰 방법만을 생각할 겁니다. 생각만 하는 것과 글로 쓰는 것 사이에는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손을 움직여 글을 쓰는 순간 뇌의 망상 활성계가 깨어나면서 이 목표를 중요한 정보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잠재의식을 속여야 합니다. 뭐 속인다고 말했지만 사실 제 생각엔 속인다기보단 잠재의식 속에 우리의 목표를 각인시키는 거예요. 난 뭐가 되고 싶어 이렇게 말한다면 이건 결핍을 뜻하는 거예요, 사실. 하지만 이미 난 그렇게 되었다라는 건 풍요로움, 충분함을 뜻하게 됩니다. 나는 올해 안에 월 천만 원 수익을 얻고 싶어가 아니라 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매달 월 천만 원의 수익을 올리면서 행복하고 풍족하게 살고 있다. 이렇게 현재 진행형으로 목표를 적으세요. 자, 이제 연습이 아니라 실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차피 연습이 아니라 다 실전이죠. 이 영상의 댓글창은요, 여러분의 꿈이 현실로 바뀌는 선언의 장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딱 한 가지, 현재 진행형 더하기 감사를 담아서 적어보세요. 여러분이 그 목표를 적는 순간 우주는 그 주파수를 수신합니다. 뭐 주파수라고 해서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은 현실에 그 무엇인가 정보를 만들어낸 거잖아요. 저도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에 응원의 기운을 보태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지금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Glichee 응원단 글리치였습니다.